안녕하십니까, F1낚시 쇼핑몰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하시면은 특가 제품 소개와 신제품 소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하셔가지고 혜택 누리시기 바랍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콜트스나이프 BB LSJ 모델입니다. LSJ가 뭐냐면은 light shore jigging이라 해가지고 저희가 콜트스나이프 BB 모델을 촬영했었는데 그것보다 조금 더 가벼운 BB 모델 같은 경우는 일반 모델 같은 경우는 뭐 100g까지, 120g까지 사용이 가능한 모델이면은 얘는 max 42g까지, 그러니까 조금 더 가벼운 조작성을 가지고 가벼운 루어를 사용해서 조금 작은 어종들을 잡더라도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가볍게 즐긴다고 해서 큰 물고기를 못 잡는 게 아니고 아무래도 조금 더 무거운, 낚싯대가 무겁다 보니까 조금 더 가볍게 즐기기 위해서 나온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그는 42g max고 플러그는 이제 minnow 같은 경우는 36g이 max라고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이것보다 한 1, 20g 정도는 더 보셔도 무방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길이 같은 경우는 3m 5, 3m 5cm고요. 3m 3.5m고, 3.05m고, 무게는 188g 나오네요. 아까는 BB 같은 경우는 300g 가까이 나오는데 얘는 훨씬 가볍죠. 그래서 좀 피로도가 덜하게 shore jigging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마찬가지로 바트대가 좀 두껍긴 한데 그래도 훨씬 가벼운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X밴드 들어가 있고요. <clears throat> 시마노 공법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CI4 모델 책정이 되어 있네요. 요거는 올 어드밴스 BB 모델에는 CI4가 잘 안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모델은 지금 CI4 릴 시트가 들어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콜트스나이퍼 BB light shore jigging 이라고 보시면 되고 <clears throat> 보라색 보라 색깔, 약간 보랏빛이 도는 <clears throat> 파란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낚싯대 또한 shore jigging을 즐기기 위해 가이드 구경도 굉장히 중요하죠. 가이드 구경도 딱 shore jigging 즐기기 위해 딱 나온 모델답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중요한 거는 가격이 22만원짜리가 22만 4천원짜리가 14만 5천원입니다. 14만 5천원. 진짜 완전 싼 가격이죠. 일반 뭐 국산 낚싯대라든지 이런 부분보다 훨씬 더 싼 가격에 책정이 되어 있으니까 shore jigging 입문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요 가격을 기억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은 굉장히 입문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콜트스나이퍼 BB light shore jigging 때 소개를 해드렸고 엄청난 특가에 특별 가격에 소개를 해드리는 점 참고를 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<clears throat> 부산권은 shore jigging 시작이 되죠. 삼치나 뭐 부시리 방어 즐기시기 바랍니다. 다음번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F1낚시 쇼핑몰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하시면은 특가 제품 소개와 신제품 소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하셔가지고 혜택 누리시기 바랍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콜트스나이프 BB LSJ 모델입니다. LSJ가 뭐냐면은 light shore jigging이라 해가지고 저희가 콜트스나이프 BB 모델을 촬영했었는데 그것보다 조금 더 가벼운 BB 모델 같은 경우는, 일반 모델 같은 경우는 뭐 100g까지, 120g까지 사용이 가능한 모델이면은 얘는 max 42g까지, 그러니까 조금 더 가벼운 조작성을 가지고 가벼운 루어를 사용해서 조금 작은 어종들을 잡더라도 안녕하십니까, F1낚시 쇼핑몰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하시면은 특가 제품 소개와 신제품 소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하셔가지고 혜택 누리시기 바랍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콜트스나이프 BB LSJ 모델입니다. LSJ가 뭐냐면은 light shore jigging이라 해가지고 저희가 콜트스나이프 BB 모델을 촬영했었는데 그것보다 조금 더 가벼운 BB 모델 같은 경우는, 일반 모델 같은 경우는 뭐 100g까지, 120g까지 사용이 가능한 모델이면은 얘는 max 42g까지, 그러니까 조금 더 가벼운 조작성을 가지고 가벼운 루어를 사용해서 조금 작은 어종들을 잡더라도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가볍게 즐긴다고 해서 큰 물고기를 못 잡는 게 아니고 아무래도 조금 더 무거운, 낚싯대가 무겁다 보니까 조금 더 가볍게 즐기기 위해서 나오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그는 42g max고 플러그는 이제 minnow 같은 경우는 36g이 max라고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이것보다 한 1, 20g 정도는 더 보셔도 무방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길이 같은 경우는 3m 5, 3m 5cm고요. 3m 3.5m고, 3.05m고, 무게는 188g 나오네요. 아까는 BB 같은 경우는 300g 가까이 나오는데 얘는 훨씬 가볍죠. 그래서 좀 피로도가 덜하게 shore jigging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마찬가지로 바트대가 좀 두껍긴 한데 그래도 훨씬 가벼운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X밴드 들어가 있고요. <clears throat> 시마노 공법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CI4 모델 책정이 되어 있네요. 요거는 올 어드밴스 BB 모델에는 CI4가 잘 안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모델은 지금 CI4 릴 시트가 들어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콜트스나이퍼 BB light shore jigging 이라고 보시면 되고 <clears throat> 보라색 보라 색깔, 약간 보랏빛이 도는 <clears throat> 파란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낚싯대 또한 shore jigging을 즐기기 위해 가이드 구경도 굉장히 중요하죠. 가이드 구경도 딱 shore jigging 즐기기 위해 딱 나온 모델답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중요한 거는 가격이 22만원짜리가, 22만 4천원짜리가 14만 5천원입니다. 14만 5천원. 진짜 완전 싼 가격이죠. 일반 뭐 국산 낚싯대라든지 이런 부분보다 훨씬 더 싼 가격에 책정이 되어 있으니까 shore jigging 입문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요 가격을 기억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은 굉장히 입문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콜트스나이프 BB 라이트 shore jigging 때 소개를 해드렸고, 엄청난 특가에 특별 가격에 소개를 해드리는 점 참고를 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<clears throat> 부산권은 shore jigging 시작이 되죠. 삼치나 뭐 부시리 방어 즐기시기 바랍니다. 다음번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